퀸비의 최면 치료. 최면을 걸어 환자로 하여금 잠들게 한 후, 너는 창조주의 자녀다. 영이 본체이며 육은 영의 마음이 나타난 것이다. 그러니 아플 수 없다. 아픈 것은 단지 꿈을 꾸고 있었던 것이다. 악몽은 깨어나야 끝난다. 병도 하느님이 창조하지 않으셨기에 그 믿음만 있으면 병은 사라진다. 그 말을 들은 사람은 조용히 눈을 감고 있었고 퀸비는 마치 기도하듯 기다렸습니다. 그리고 시간이 지나 최면을 풀었을 때 거짓말처럼 환자는 회복되었다고 말했습니다. 퀸비는 말했습니다. 그 순간은 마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 같았다. 우리는 때로 병이 육체에서 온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퀸비는 말합니다. 육은 영의 마음이 만들어낸 모습이다. 하느님은 병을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. 그렇다면 창조주의 자녀인 우리는 본래 아프지 않은 존재인 것입니다. 창조주의 자녀는 병들 수 없다. 당신의 영이 진리로 깨어날 때 몸도 함께 살아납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. 창조주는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. 믿읍시다. 믿음이 병을 사라지게 합니다.